은색 선을 따라서 포크로 생긴 목타로 구멍을 내줄 거예요. 직각으로 세운 다음 망치로 꽝꽝꽝 두드려주고 뒷면에 날이 보이는지 확인합니다. 두 개를 겹쳐서 연결하여 타공해 줍니다. 모서리는 보시는 것과 같이 튀어나가지 않게 두드려서 구멍 두드려주세요. 마지막 땀에서 꼭 눌러서 간격을 표시한 다음 그 다음 땀으로 연결합니다. 그 다음 땀도 코너에서는 다음 땀으로 꽁 찍어서 연결하여서 두드려 뚫어주세요. 계속적인 원리로 여기도 각이 이어지죠? 완성되었어요. 바늘 두 개와 실 하나로 연결되는 새들 스티치인데요. 실 길이는 바느질할 부분의 3배. 먼저 바늘귀에 실을 끼워주고 바늘보다 한 뼘 한 배 더 위로 가게 한 다음 실을 바늘이 3번 뚫어줍니다. 보이시나요? 3번 관통하고요. 아래에 있는 긴 실을 당겨주고 위에 있는 짧은 실을 탁 밑으로 당겨줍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서 두 개 완성. 그리고 뚫린 구멍에 1번, 2번 바늘을 끼워주고 똑같이 같이 양쪽을 당겨줍니다. 뒤로 나간 1번 실을 2번 구멍으로 다시 넣어서 앞으로 빼줍니다. 그러면 바늘땀 한 땀이 앞뒤로 완성됩니다. 다음 앞 구멍에서 뒤로 실을 보내주고 뒤에 있던 걸 또 앞으로 보내줍니다. 계속적으로 새들치는 이렇게 반복되는데요. 한 번 더 볼까요? 자, 그린색이 앞면입니다. 앞에서 뒤로 출발. 그리고 뒤에 있던 실 있죠? 뒤에 있던 실이 방금 그 구멍으로 다시 들어옵니다. 끝까지 탄탄하게 잡아당겨 줍니다. 이 작업을 반복적으로 끝까지 해주세요. 마지막은 땀을 뒤로 한번 간 다음 안쪽에서 쪽가위로 5mm 정도 두 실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라이터 파란색 부분 온도가 높은 불로 실을 살짝살짝 녹여줘서 쇠 부분으로 꼭꼭 눌러주면 마무리입니다.
가시매로 8개 부분을 결합해 줄 건데요. 원리는 안에 있는 작은 걸 접어주고 앞뒤 가죽을 이렇게 연결해 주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튀어나온 가죽을 안쪽으로 넣습니다. 가시매의 수컷, 수 부분을 안쪽 부분에서 먼저 통과시켜주고 이렇게 한 다음 바깥 부분과 겹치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볼록한 동그란 부분을 바깥에서 꼭 눌러주면 가체결이 되게 되는데요. 이 작업을 8개 똑같이 해주면 돼요. 그리고 안쪽에 타공판이나 딱딱한 걸 놓고 보여드리는 도구로 볼록한 부분을 놔둔 다음에 8개를 꽝꽝 두드려주세요. 자, 이제는 엣지 코트입니다. 가죽의 단면 마감하는 작업인데요. 원하는 색상으로 엣지봉을 사용하여서 가죽의 단면 부분을 이렇게 칠해주고 튀어나온 부분은 물티슈로 지나가지 않고 처음에는 손가락으로 살짝 지나오면 마무리가 잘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바깥에서 개고리를 열어서 체결해주면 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핸드폰도 넣고 예쁘게 메고 다니세요.